이렇게. 네. 자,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현관, 야외 현관 팔레트를 이용하고 그다음 필름지 두꺼운 거를 이용해서 예, 나만의 멋진 현관을 만들었습니다. 아이고, 벌써 아홉 시 반이네요. 뭐 저는 사실 농막에 있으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뭐 일이 재밌습니다, 아주. 예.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요즘에 또 구독자가 아주 많아져 가지고 더 신이 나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즐겁게 봐주시고, 뭐 저 사람은 진짜 뭐 별의별 이상한 <laughs> 근데 나름대로 이렇게 막 만드는 게 더 감성이 있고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네. 보시는 분들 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, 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